올해는 삼일운동 백이 주년입니다. 삼일운동의 발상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 탑원리에 위치한 유관순 열사 유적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사일 국가에서 사적지로 지정됐습니다. 조국의 해방과 독립운동을 하다가 먼저 가신 순국선열들 앞에 고개 숙여 묵념하고 유관순 열사의 헌신과 희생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올해 일월 유관순 열사 기념관이 재단장되어 해설사를 만났습니다. 이 전시관에는 어떤 내용들이 전시되고 있죠?
어, 유관순 열사의 어린 시절부터요. 그리고 이화학당에서의 어, 생활 모습, 또 그리고 아우내 만세운동 당시에 유관순 열사의 모습, 또 그 이후에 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유관순 열사가 어, 지내셨던 것들, 또 그리고 또 함께 어, 파, 유관순 열사가 수감되어 있던 서대문소에 같이 수감되어 있던, 같이 만세를 불렀던 옥중 만세운동을 전개했던 분들에 대한 전시물들이 어, 전시되어 있습니다.
유관순 횃불의 영상의 내용은 일제강점기 폭력적인 탄압으로 우리 민족을 탄압하던 일본에 저항하여 천구백십구 년 탑골공원에서 독립만세 운동을 함께한 유관순 열사가 이화학당 휴교령으로 고향인 천안으로 내려옵니다. 사월 일일 장터에 모인 사람들에게 직접 만든 태극기를 나누어주며 대한독립만세를 외치기까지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기독교 집안에서 나고 자란 유관순의 어린 시절과 이화학당의 학창 시절, 그리고 아우내 독립만세 운동까지 자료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전시관 가운데는 유관순 열사가 독립운동 후 일본군에게 잡혀가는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관순은 여성교육에 관심이 컸던 사부인의 도움으로 이화학당에서 공부를 하던 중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종교인 서른세 명이 독립을 선언하였고 대중시 운동에 친구들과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사월 일일 장날 아우내 장터 만세운동을 계획합니다. 거사 전날인 삼월 삼십일일 밤 매봉산에 올라 유관순은 봉화를 올려 다른 지역의 거사를 알렸습니다. 직접 만든 태극기를 나누어 준 후 행인들의 선봉에 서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큰 장대에 매단 태극기를 들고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도 중 부모님을 비롯해 열아홉 명의 총검의 목숨을 잃고 유관순은 일본 헌병에 체포가 됩니다. 공주지방법원에서 오 년형을 선고받은 후 경성북신법원에서 부당함을 항의해 삼 년형으로 감형받았지만 고등법원에 상고하지 않고 서대문 감옥으로 옮겨졌습니다. 수감된 상태에서도 독립만세를 불렀고 갖은 고문을 당하다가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감옥 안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유관순 열사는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주여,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이다라는 유언을 남기고 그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꽃다운 나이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독립만세 외침은 오천 년 역사의 숨결이 토해낸 우리 민족의 모두의 함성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천오백사십이 회 만세 시위 당시 우리 인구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여만 국민이 참여했습니다. 만세운동으로 칠천오백구십 명이 사망하고 만 오천구백육십일 명이 부상을 당했으며 사만 육천구백사십팔 명이 혹독한 옥고를 치러야 했습니다. 조국 독립을 위한 선열들의 투쟁은 지칠 줄 몰랐습니다. 역사를 믿고 시대를 믿고 미래를 향해 세계를 향해 힘차게 나가기로 다짐해 봅시다. 서울경기행정방송 서정용입니다.